자, 라파에듀와 함께하는 어, 겨울방학 공부법 특집 방송입니다. 안녕하세요. 입시왕 하니쌤이고요. 어, 오늘은 국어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근데 이제 주로 저희가 그동안에는 수능 국어 얘기를 많이 했다면 어, 되게 귀한 분이에요. 내신 국어 전문가를 저희가 저희 제 기억에는 입시왕 최초인 것 같습니다. 내신 국어를 이 오랫동안 과외를 해오고 계시는 선생님을 급하게 공수를 했어요. 예. 그래서 라파에듀에서 제일 잘 나가는 국어 과외 선생님, 본인 소개 직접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오 년에서 육 년 정도 아이들을 좀 가르치면서 네, 서울에 있는 학교도 조금 보냈던 네, 국어 강사 조윤입니다.
음.
네,
아니요, 선생님. 서울에 있는 학교를 조금 보냈다는 게 뭡니까?
네, 꽤 많이, <laughs> 꽤 많이, 네, 보냈습니다.
<laughs> 그렇게 아니. <laughs> 그래서 아니 지금 뭐 아니 뭐 석사 뭐예요? 뭐 뭐 하던데?
네, 석사, 아, 그 이제 고대에서 <laughs> 이렇게 내 인명을 말해야지 또, 네, 또 있어 보이니까, 네, 고대에서 이제 국어 교육 전공으로 석사 과정을 이제 마쳤습니다.
어. 네. 아. 아, 마치셨어요?
네, 네, 졸업을 했습니다.
아니 굉장히 동안이셔가지고 저는 아까 학부생 온 줄 알았어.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근데 그게 아니고 이제 국어교육 석사 과정도 이제 졸업을 하신 거예요, 이번에?
어, 네, 졸업을 했습니다.
와, 대단하시네.
네.
가방끈도 기시고 과외도 굉장히 오랫동안 하시면서 우리 아이들이 뭐가 문제인가, 어?
네. 네. 네.
이놈들을 어떻게 성적을 끌어올릴 수 있는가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신 분이십니다. 자, 그래서 라파에듀 십사 년 전통의 어, 우리나라에서 거의 제일 오래된 화상과외 전문 기업이고요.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그리고 카이스트 출신의 이 선생님들을 수백 명, 약 제가 알기로는 이백 명에서 삼백 명 정도의 풀을 보유를 하고 있고, 이 아이들과 이 선생님들을 잘 매칭시켜주는 그런 시스템을 잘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노하우가 풍부하기 때문에 이번 겨울방학 때 뭔가 사교육이 고민되시거나, 아, 우리 아이는 아, 학원도 나쁘지 않은데 좀 못 따라갈 것 같은데 이런 애들도 솔직히 있거든요.
음, 네.
아, 좀 꼼꼼한 터치가 필요한데 또 과외 선생님 찾기 좀 쉽지 않습니다.
네.
그럴 때는 항상 라파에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은 이제 국어 중에서도 좀 약간 상위권을 목표로 하는 아이들을 위한 첫 번째 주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국어 내신이 저도 이게 컨설팅을 저는 전문적으로 하니까 매년 막 삼사백 명씩 보는데 어떻게 일 등급 찍는 애들은 되게 쉽게 찍는 것 같아. 또 보면 어, 어, 얘는 그냥 한번 <laughs> 찍으면 쭉 가는 애들이 있는데 약간 그 고비를 못 넘으면서 뭐가 뭐, 뭐 저는 문학이 약하면 문학은 또 삼 뜨고 막 이런 좀 애매한 친구들이 좀 있더라고요.
맞아요. 네. <laughs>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이 최상위권을 가고 싶은데 그 밑에서 일도 찍을 수도 있지만 이제 내신 얘기입니다. 이나 삼에서 머물거나 뭐 어떤 건 일인데 어떤 건 삼이고 약간 국어는 또 약간 기복 있는 애들이 좀 있어.
네.
그래서 이 최상위권으로 가지 못하는 그 약간 중, 상위권 아이들 얘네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 건데, 이런 아이들이 최상위권으로 끝까지 못 올라가는 것 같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서, 예, 오랫동안 과외를 해보신 관점에서 보면 애들이 제일 좀 안타까운 게 뭡니까?
음. 네, 있어요. 네. 기본적으로는 다들 잘해요. 예, 국어를 잘 푸는데 계속 틀리는 문제 유형이 있어요.
음, 음, 음.
그 유형을 계속 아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그 문제 유형을 자꾸 훑어보는 조금 대충 보는 습관을 좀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상위권 고삼 아이들을 가르쳤을 때 이미 알고 있는 거라 생각했던 문제 유형들을 다시 한번 점검하지 않는 것들이 좀 보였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지문 분석은 사실은 부족함이 없어요.
음.
다들 알고 있지만 똑같은 문제 유형을 자꾸 틀릴 때, 틀릴 때 점검하지 않는 그런 버릇이 어, 계속 지속이 되면은 좀 점수가 많이 오르지 않는 어떤 불편함이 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음. 아니, 국어라는 게 어쨌든 이렇게 어떻게 뭐 나쁘게 표현하면 말장난치는 것도 좀 있고 막 선지 같고 그리고 막 애매하거든.
네. <laughs> 네. 맞아요. 네.
어, 난 이것도 답인 것 같은데 막 이제 그런 부분이 있어서 아이들이 약간 국어에 대해서는 뭐라고 해야지?
네.
이런 얘기하면 좀 그런데 약간 출제자에 대한 어떤 불신 이런 것도 살짝 있는 아이들도 조금 있고, 그래서 그러다가 보니까 내가 특정한 유형을 자꾸 틀리고 앉아 있는데 그냥 음, 예를 들면 수학은 막 틀린 특정 유형이 잘 안 되고 그러면 막 붙잡고 오답하고 막 그렇게 하는데 국어는 아이들이 그렇게까지 집중하지 않는다.
있어요. 네. 네, 음, 음. 점검을 하지 않고? 맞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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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지 않는다. 네.
분명히 문제점이 눈에 띄는데, 아,
집중하지 않고. 뛰는데, 네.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점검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어떤 선생님이 있다든가, 그러니까 혼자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응, 응.
근데 이제 그거를 계속, 네, 혼자 할 수 있다, 독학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공통점으로 보이는 게 막상 제가 이제 터치를 조금 해주면, 좀 건드려주면은 아이들이 조금 더, 아, 내가 이거를 좀 왜 틀렸는지를 좀 접근할 수 있는 것까지 제가 좀 도와주고 있고 있, 아, 도와주고 있습니다.
맞아, 맞아. 국어는 그게 특징이야 또. 음, 음, 음.
네.
어, 국어는 제가 들은 보면은 이제 수학은 오답 정리하고 이런 게 되게 약간 기본이잖아.
네, 맞아요. 네, 음,
국어는 안 한다?
맞아요.
진짜 안 한다?
필요해요. 네.
국어는 진짜 안 하고 수학 같은 경우는 막 중간고사, 기말고사, 시험지 분석도 하고 막 투자를 많이 해.
네. 해요, 해요. 네, 네, 맞아요.
국어는 안 해.
네.
<laughs> 잘 안 해요. <laughs> 난 여기가 여기가 되게 포인트인 것 같아.
국어 제일 중요한데. 맞아요. 네.
어,
국어는 오답풀이를 근데 무조건 해야 합니다. 네, 무조건 해야 하고 이게 내가 점수를 많이 어, 받았어도, 그러니까 조금 높은 점수를 받았어도 한두 개를 틀려도 그 문제를 왜 틀렸는지를 좀 분석을 조금 세부적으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 네. 음흠.
국어가 제일 필요해요.
음.
네.
근데 그 짓을 안 하니까, 어, 안 하니까 왜 틀렸는지 사실 지가 어디 틀리고 있는지도 모를 가능성도 높아.
네, 안 합니다. <laughs> 네, 안 해요. 몰라요. 네. 몰라요. 네. 좀 그거를 좀 꼼꼼하게 좀 건드려줘야 하는 부분이 필요해요.
예.
무조건 중요합니다.
수학은 내가 이 단원에서 틀리고 있어. 그럼 바로 느낌이 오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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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이건 자꾸 틀려.
맞아요.
국어는 그게 약간 약간 안 보여.
안 돼요. 네, 네, 안 보여요.
맞죠?
네. 네, 정확하게 알고 계시네요.
예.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저도 막 그런 거 고민을 많이 하거든. 국어 공부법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그래서 꼭, 네, 무조건 점검을 하고 사실 나의 내가 중심이 돼야 돼요.
음.
그러니까 국어 안에서 이 화자나 이런 것들 이제 찾으면서 개념 정리 같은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일단 나를 점검하는 거, 내가 뭘 모르는지, 네, 내가 뭐 여기서 자꾸 틀린다, 이 문제 유형을 왜 틀리는지 이런 것들도 조금 네, 좀 전반적으로 좀 체크를 확인을 할 필요가 있다.
음. 네. 아, 거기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구나. 어.
네.
아, 그러니까 내가 부족한 유형, 자꾸 틀리는 이유 이런 거에 대한 인지부터가 스타트가 돼야 되는데 그걸 안 하는 놈들이다.
<laughs> 이유, 인지, 네, 나를 알아야 하고, 네.
얘네들은.
네. 그러니까 공부를 잘하면은 아, 다음에 보면 나 맞겠지.
음.
또 다, 다음에 보면은 또 풀 수 있어.
맞아, 맞아, 맞아.
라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 계속 문제를 풀게 하면은 계속 틀려요.
음.
그러니까 계속 틀리는데 어, 다음에 풀면 또 맞겠지.
음.
라는 생각이 좀 아니란 생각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 먼저 나를 좀 알아야 한다.
음.
그거를 먼저 짚어줘야 한다.
어.
라는 것들 네, 중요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이런 어떤 소- 소위 말하는 자기 객관화죠. 어떻게 보면. 예, 국어 문제풀이 과정에 있어서의 자기 객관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뭐 실력적인 문제나 이게 막 확 차이가 난다기보다는 그 문제에 접근하는 어떤 그 문제, 국어는 그, 그 문제 푸는 그 순간의 판단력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
네, 네, 괜찮습니다. 네, 그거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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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때 자꾸 뭔가 삐끗하는 문제점이 있는데 그걸 모르는 게 핵심이라는 거잖아요.
네. 음, 음, 음. 네, 몰라요.
그렇죠? 예, 그러면 이걸 좀 이제 방법적으로 예.
네. 네.
잠깐, 입시가 어렵게 느껴질 땐 입시왕 컨설팅센터.
겨울방학 변화와 성공의 시작, 입시왕이 함께합니다.
얘네들이 일 등급 갈 수 있는 방법을 선생님이 좀 얘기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방법을. 네. <laughs> 네.
어, 이걸 딱 듣고 방송 듣고 일 등급을 못 가면 선생님이 어, 저기 어, 은퇴하셔야 됩니다.
네. 어머, <laughs> 그거 안 되는데. 그 정도까지.
아, 예.
네, 그래서 제가, <laughs> 네.
목숨 걸고 해요. 저희 방송 목숨 걸고 해요, 저희는.
그래서 제가 정말로 핵심 포인트만 잘 이제, 네, 딱 짚어서 가져왔습니다.
음. 그래. 예, 포인트 딱 짚습니다. 국어교육과.
네.
예.
제가 정말 안 알려주는 건데, 제가 이제 수업 들은 친구들만 알려주는 건데, 딱 두 가지가 있어요.
음, 음.
첫 번째는 이제 상위권으로 가기 위해서는 내가 틀린 문제를 계속 확인을 해야 한다.
음.
이제 유형 점검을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겨울방학에 만약에 내가 이제 준비가 별로 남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저는 어 이제 십 개년 정도의 그 수능과 모의고사를 좀 풀게 합니다.
네.
좀 풀게 해서 반복적으로 그 문제를 풀고 그러고 나서 틀린 유형들을 좀 한꺼번에 모아서 선생님 이거 왜 틀렸는지를 한번 물어보면은 제가 이제 해주기보다는 친구들한테 먼저 물어봐요.
음. 음.
너가 이거 왜 틀렸나?
음.
물어보면은 아이들이 알아요. 그걸 하지 않았을 뿐이지 자기들이 직접 이제 여기 부분에서 아 이거 근거를 왜 틀렸는지를 좀 삼아주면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아 근거를 좀 세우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좀 생깁니다.
음. 음.
이제 그러면은 관련된 유형의 문제들을 제가 이제 변형된 문제들을 주면은 이제 그 문제들을 같이 또 풀어보고 오답풀이 할 때 제가 이제 다시 또 들어가서 왜 틀렸는지를 조금 점검을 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어요.
아.
그걸 이제 십 개년 정도. 네.
아, 그러니까 오답 정리를 좀 집중적으로 좀 시키는구나.
집중, 네, 집중적으로, 네. 그래서, 그러니까, 네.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신 시험지 갖고 할 수도 있는 거고, 내신 시험 기간이 다가오면, 예.
네, 네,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내신에서 이제 시험 범위 만약에 포함되어 있는 이런 문제들을 가지고 또 그것도 같이 풀어보고, 네, 또 변형된 문제를 풀어보고, 이렇게
풀어보고, 그 다음에 풀고 맞추고 넘어가고가 아니고, 아니고 <laughs> 다시 틀렸으면 그게 왜 틀린 것인가?
다시 넘어가고, 아니고, 네, 오답풀이를 다시 하고, 네, 알 때까지 네, 해야지
어, 뭐 예를 들면 뭐 내가 선지부를 끝까지 안 읽고 대충 읽고 넘어갔다거나 그런 문제점들이 있거든 분명히.
넘어가 네, 네, 네. 있어요. 네, 있고 음.
그걸 갖다가 눈에 불을 켜고 찾아야 되는 거네 애들은.
찾아야 돼요. 네, 인지를
왜냐면 그런 문제가 많진 않으니까 상위권이긴 할 거거든.
맞아요. 네, 네, 네. 많지가 않아요.
예. 근데 그 작은 빈틈을 찾기 위해서 이거 되게 좋은 방법이네.
그러니까 많지가 않아서 맞습니다.
십 년치 빡, 야, 씨발.
네. 네.
너, 너 지금 어디가 문제인지 모르겠으니까 십 년치 팍 던진 다음에 일단 해놓고 거기서 막 뒤지는 거야.
<laughs> 네. 네, 십 개년. 맞아요. 네.
어, 뒤져서 작은 빈틈이라도 찾아서 그 메우기 위한 일종의 또 자기 객관화 작업을 해야 되는 거네요.
찾아내도록 맞습니다. 네. 네, 저는 정말 오답풀이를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아.
그러니까 이게 수학이나 영어나 이런 것들은 정말 오답풀이가 중요하다라는 건 애들이 알고 있지만, 네.
아. 해, 하지. 수학은 진짜 많이 하지, 애들이.
하지만 국어는 사실 처음 들어봤을 거예요.
그걸 안 한다니까.
네, 오답풀이가 무조건 중요하다라는 거. 근데 내가 왜 틀렸는지 이 국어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어. 음.
그래서 이제 선지나 아니면 지문에서 내가 모르는 게 있었어.
음.
그럼 이제 그걸 다시 변형된 문제들을 풀고 그 문제를 알고 이렇게 다시 다른 문제 풀어보고 이렇게 좀 반복해서 푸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음, 음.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일단 어쨌든 오답 정리를 좀 극단적으로 어, 신경도 많이 쓰고 시간 투자도 많이 하고 그냥 단지 문제 풀고 넘어가서는 절대 안 된다.
네. <laughs> 네. 많이 하고. 네. 이게 아니라, 네.
요 얘기를 첫 번째 해주신 것 같고 또 뭐 좀 방법적인 거.
네. 두 번째는, 아, 제가 정말 이것까지는 안 꺼내려고 했는데, <laughs> 제가 정말 제 방법, 수업의 노하우 하나 중, 중에 하나인데, 어, 근거, 아, 네.
어, 그래요? <laughs> 네네네. 네네네. 다 꺼내놓고 집에, 집에 가세요.
<laughs>
<laughs> 예.
그 바로 음대를.
예, 예.
어, 제가, 네, 제가 방법, 사용 중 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이제 근거를 좀 찾게 합니다. 네.
근거를 찾는다?
아, 근거를 찾는 거는 만약에 이제 그 지, 질문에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렇게 질문이 만약에 나왔다면은 적절하지 않은 것을 찾기 위해서 하나만 딱 고르려고 해요.
네.
친구들이. 아, 적절하지 않은 거 여기 정답이네? 라고 그냥 가져가는데 어, 하나만 고르는데 그 문제를 만약에 틀렸다.
음. 그치, 하나만 골라야지. 응, 응.
틀렸다고 하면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적절한 부분에 해당하는 근거를 찾는 거예요. 지문에서. 그리고 적절하지 않은 부분을 왜 적절하지 않은지 지문에서 또 찾는 겁니다.
선생님 귀찮아요.
네.
아, 우리 바쁜데 그렇게까지 살아야 됩니까?
그렇게 해야 성적이 올라요, 여러분. <laughs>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거는 꼼꼼하게 해야 돼요. 그 부분이 필요합니다.
꼼꼼하게 근, 그러니까 선지가 답이 아닌 근거들을 아까랑 조금 연결이 되는 것 같아요.
근거를. 네, 맞아요.
이제 일단 틀린 부분을 유형화시키고 찾는 것부터 해서 그 다음에 그걸 발견했으면 그 일, 이, 삼, 사, 오를 다 따져봐야 된다고?
찾고. 네. 네. 왜 틀렸는지 그 문제에서 내가 모르는 게 놓치는 게 있는지 그런 것들을 조금 아,
선생님 그냥 이거 답이 아닌 것 같은데요? <laughs> 보통 이러지 않나요?
<laughs> 맞아요.
그러니까 감으로 감으로 아닌 것 같다라고 하면 저는 감을 가장 싫어해요.
그냥 답이 아닌 것 같은데요? 음.
그 감이라는 거는 네.
음, 아, 국어 선생님들의 공통적인 얘기야 이게 다. 어.
감을 믿는다는 거는 수능에서 망한다는 얘기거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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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다른 말로는. 그러니까 감을 믿는다는 건 나를 믿는다는 거예요. 근데 절대 문제는 국어는 나를 믿으면 안 돼요.
음, 음.
나를 믿으면 안 되기 때문에 네.
아, 아, 이거 또 중요한 얘기네.
<laughs> 나를 믿, 믿으면 안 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생각했던 거라고 하면 안 되고 내가 이런 이유, 이유로 이런 근거로 이런 문제가 답이다라고 나와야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문학은 굉장히 추상적이에요.
네.
문제 자, 이 지, 지문 자체가 수, 추상적인데 문제는 굉장히 구체적이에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이 추상적인 거를 구체적인 문제로 만들었을 때 왜 이게 구체적인지, 왜 이게 정답인지를 접근하려면 계속 추상적으로 이 문제를 끌어다가 쓰거든요.
음.
선지를. 지문을 가, 가져다가 쓰는데 사실은 이 구체, 추상적인 거를 구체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답이 있어야 돼요.
음. 음, 음, 음.
근거가 있어야 되고 이게 왜 어, 이 답인지에 대한 근거가 좀 구체적인 부분에서 좀 끌어다가 쓴다라는 것까지 확인해주면은 출제자들이 포인트들도 알 수 있다 라고 <laughs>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음.
네.
아, 아, 이게 지금 사실 되게 고급 이야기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심화된 이야기고 이걸 국어 문제를 좀 풀어보고 하신 분들은 좀 이해가 더 빠르실 것 같고 상위권이면 빠를 것 같은데 이게 저는 이게 약간 말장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시겠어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출제자 입장에서는 국어는 약간 헷갈리게 만들어야 돼.
네, 무조건.
그게 출제자의 의도입니다.
포인트예요. 네, 맞아요.
<laughs> 왜냐면 너무 쉽게 내면 안 되니까 막 교묘하게 막 말을 좀 바꾼다거나 뭐 막 이런 거 있잖아.
의도예요. 네, 한국어니까. 네,
약간 과장해서 약간 표현을 바꿔놔서 얼핏 보면 맞는 것도 같아.
표현을 해요. 네. 맞는 것 같아. <laughs> 정답인 것 같아.
응? 같아라고 해놨지만 시비를 걸자고 보면 이건 과장해서 표현한 거야.
그런 거. 네, 음, 음.
이 개념을, 이 말을. 그런 식으로 답을 만들기 때문에 그걸 갖다가 꼼꼼하게 다 뒤져봐야 된다.
네, 맞아요.
최상위권으로 가려면.
추상적일수록, 네, 추상적일수록 더 구체적으로 따져야 한다 라는 겁니다. <laughs> 네, 정말 이거 안 알려주는 건데, 네, 제가 여기서 이렇게.
아. 근데 이거 잘 진짜 안 해. 내가 애들 진짜 많이 보는데 죽어도 안 합니다.
네. 네.
국어는 이런 식으로 접근을 안 한다니까 공부하는데 진짜.
네, 맞습니다. 네.
답답해 미치겠어요 애들이.
네. 이거밖에 없어요. 근데 방법이. 제가 이제 상위권 친구들을 좀 가르쳐 봤는데, 어, 다 잘 풀어요.
어, 어.
근데 푸는데 왜 틀린지 잘 모르겠어. 그랬을 때 제가 이제 하는 방법이에요. 근거를 무조건 세워라. 추상적일수록 구체적으로 접근해라.
음.
라는 방법입니다. 네.
근데 국어 일반적인 공부 패턴은 되게 간단합니다. 학원에 수업을 듣습니다.
맞아요.
숙제가 나옵니다.
네.
풀어서 맞추면 넘어가고 틀렸으면 잠깐 생각해보고 아씨, 어?
맞아요. 네.
어, 이거 내가 생각이 안 났네? 실수였나? 어, 이러면서 뭐, 뭐 그 정도 하고 그냥 넘어가요.
<laughs> 못 봤나? 어, 어. 넘어가요.
그냥 이게 다예요.
네.
국어는.
그러니까 한번 일 찍는 놈이 계속 찍는 이유가 난 이것도 있다고 봐. 걔네들은 이런 작업을 어느 정도 이제 하는 게 체화가 된 거고, 예.
한 친구들이에요. 네. 근데 이거를 맞아요.
그렇지 않고 그냥 생각 없이 무비판적으로 숙제만 하고 오답 정리 째 꼼꼼히 안 하고 근거 찾는 연습 안 하던 애들은 자꾸 실수를 계속 반복하는 거고, 이게 차이구나.
<laughs> 네. 네. <clears throat> 네. 맞아요. 아는 것처럼 보였는데 너 틀렸어.
아,
이런 것들도 있고 어, 친구들이 계속 음, 구체적으로 접근하는 부분이 조금 부족해요.
아,
왜냐면은 배운 적이 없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거를 한 번도 가르친 선생님들이 없을 거예요.
음, 아,
왜냐면은 사실 학교 선생님들도 그냥 이제 수업 나가기 좀 바쁘시고 하니까 학원 선생님들도 바빠요.
그쵸, 그쵸. 예,
바빠서 이게 하나씩 이렇게 좀 알려주는 포인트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체크하는 그 좀 알려주는 부분이 없는데 <laughs>
음, 음. 아니 그 선지 일, 이, 삼, 사, 오 그거 다 읽기도 싫어. 글자도 작고맣고. 근데 그거 꼼꼼하게 따지면서 이건 왜 답이 있고 아니고 이걸 꼼꼼하게 다 하는 거를 학생 스스로 해야지.
아니고 맞아요. 네.
예.
근데 이제 안 알려줬으니까 이거를 해본 적이 없고, 네.
아, 할 줄도 모르고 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이런 거지.
그리고 맞아요. 그리고 처음 할 때는 다들 조금 어색해요. 어색해하고 선생님 이걸 해야 되는가, 어떻게 하는가 잘 모르지만 선생님들이 이제 조금 저와 같은 <laughs> 선생님이 뒤에서 좀 이렇게 밀어주면은 이렇게 좀 이렇게 잡아주면은, 네.
아, 네. 그치, 그치, 그치. 시범도 보여주고. 음,
이 방향을 좀 잡아주면은 친구들이 그걸 그대로 또 따라해요. 그러면 선생님이 했던 방법을 좀 비교하기도 하고, 어, 내가 이렇게 했던 부분을 선생님이 이렇게 하고 있구나 라는 걸 조금 확인하기도 하고 방향을 좀 잡는 게 네, 중요합니다.
음, 음. 제가 그 얼핏 생각나서 그런데 수능 국어는 꽤 잘 나오는 아이들 중에 가끔 내신이 조금 안 되는데 걔네들이 나한테 했던 얘기가 뭐냐면 답이 이해가 안 된다는 거야.
안 되는, 네, 네. 어, 맞아요.
어.
맞아요.
학교 선생님이 낸 문제는 좀 지저분하고 자기가 봤을 때는 답이 이해가 안 되는 것도 많고 그래서 자꾸 틀린데, 그래서 자기가 수능은 괜찮은데 수능은 깔끔하니까 좀 더 근거도 끈끈한데 이런 놈, 아 이런 아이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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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깔끔하지 않고, 맞아요. 깔끔한데. 아, 그럴 때는 시험지 피드백을 무조건 해야 합니다.
음. 아,
네, 시험지부터 뜯어봐야 돼요.
수험지 피드백.
네, 시험지 피드백 저는 무조건 합니다.
아, 아,
저는 이제 시험이 딱 끝나면 그 주에 바로 시험지 갖고 와라. 해서 네, 시험지 갖고 와서 너 여기 별표 왜 쳤냐?
아, 그렇게
어, 너 이거 왜 틀렸냐? 라는 거를 꼼꼼히 따져봐야 돼요.
또 꼼꼼하게.
네. 그 왜냐면 학교 선생님들이 유형이 계속 비슷해요.
어, 네네네.
선생님들이 내는 약간 그런 어, 부분도 좀 비슷하고 약간 바꾸는 어떤 유형들도 비슷하기 때문에 그 선생님들이 약간 그 지점을 알아라.
음,
그 약간 그 부분을 확인을 하면은 아, 선생님들이 여기서 좀 꽜네? 어, 선생님 여기서 약간 헷갈리게 됐네? 라는 걸 알아요.
어, 어. 그 학교 선생님의 머릿속을 연구하는 거구나, 어떻게 보면.
네. 네, 맞아요. 출제자의 포인트를 찾는 겁니다. 네, 수능은 깔끔해요. 그러니까 문제 풀면은 어 여기 이거 알겠네 넘어갑니다.
음, 음.
근데 학교 선생님들은 무조건 작정해서 이제 어렵게 내기 때문에 네, 작정해서 틀리게끔 만들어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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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틀리게끔 해야 돼, 또.
네, 네.
안 그러면 교장 선생님한테 끌려가기 때문에.
저는 이제 네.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딱 답이 두 개를 딱 포인트를 잡아요. 두 개를 이제 남겨놔요.
음.
저는. 그러니까 친구들이 문제를 풀다가 일 번부터 오 번까지 정답인 것 같은 게 딱 두 개 남아요.
음. 그쵸, 그쵸. 항상.
하나를 못 골라요.
예.
하나를 못 고르면은 두 개 중에 선생님들이 가장 매력적인 오답으로 만들 것 같은 거를 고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애들이 알아요.
아.
아, 선생님들이 여기서, 아, 여기서 뭐 청산멸공에서 여기 화자의 감정을 이렇게 조금 꽉구나 라는 걸 알, 알기 때문에 그런 것들부터 조금 짚어주고 그런 걸 이제 시험지 피드백을 하면서 짚어주면은 다음 시험에서 틀리지 않는 가능성이 높아져요.
아, 시험지를 분석하면서 이 학교 선생님이 아까 되게 좋은 표현이다. 매력적인 오답으로 아이들을 낚시를 하는 거잖아요.
네, 오답을. 네, 맞아요.
그 낚시하는 패턴이 어느 정도 있다.
맞아요. 있어요, 있어요.
선생님도.
네.
그거를 이잡듯이 뒤지는구나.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걸 필요합니다. 선생님들마다 너무 달라요. 학교마다 달라요. 그래서 과외가 중요한 네, 이유도 <laughs> 있습니다.
네.
네.
혹시 선생님 성향이 약간 J입니까?
네, 제이입니다.
J? J죠?
네.
아, 아, P들은 이런 얘기 들으면 아, 나 지금 어지러지하거든.
네. <laughs> 네, 제이입니다.
아, 인생 이렇게까지 살아야 되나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예, 국어 최상위권으로 가려면 이런 꼼꼼하게 문제들을 이잡듯이 뒤지면서 그 선지들을 또 뒤지면서 어, 예, 그런 연구하는 자세가 필요하겠네.
네, 올라가기 위해서는 매력적인 오답을 찾는 게 네. 네, 필요합니다.
어. 알겠습니다. 아, 역시 국어 과외를 오래 하신 달인분들은 노하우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있는 것 같고, 그 겨울방학 때 또 우리 상위권 목표로 하는 뭐 일, 이 등급 구간에 아이들 또 국어 뭐 이거저거 뭐 선행도 하고 여-, 맞아 할 거거든요. 아, 이 아이들을 위해서 겨울방학 때 좀, 어, 지켜줘야 될 혹은 뭐 좀 강조하고 싶은 그런 포인트, 공부법 포인트가 있다면 한 가지만 좀 얘기해 줄 수 있을까요?
네. 어, 그 상위권 친구들 아까도 얘기했듯이 분석이나 이런 거는 다 괜찮아요. 다 잘하고 넘어가도 괜찮지만 문제 유형을 꼭 확인을 해야 돼요.
음, 음.
틀린 문제를 무조건 다시 한번 보는 연습을 꼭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한 번도 안 해봤으면 어, 해보는 게 좋고요. 어, 내가 해봤는데 어, 조금 이게 안 좋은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들어도 조금 꾸준히 예, 완주하는 연습을 하, 했으면 네, 좋겠습니다.
음. 꾸준히 해야 된다. 알겠습니다. 아, 라파에듀에서 지금 국어 내신 과외를 오랫동안 하고 계시는, 어, 조윤 선생님이셨고요. 그 라파에듀가 이런 좀, 어, 엘리트급 선생님들을 다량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다량 보유해서 아이들이랑 이렇게 약간 매칭도 시켜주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예, 그런, 어, 회사이기 때문에 좀 과외가 필요할 때는 항상 라파에듀, 또 시공간의 제약도 없어요.
예,
예, 예, 화상과외고 하기 때문에, 그리고 항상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맞습니다. 네.
예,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어, 과외가 필요하다면 라파에듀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 학생, 학부모님들한테, 저희 청취자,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어, 저는 그냥 학생들에게만 말하고 싶은데요.
네네.
그냥 격려를 좀 해주고 싶어요. 너무 지금 자기가 잘하고 있는데 자꾸 못한다고 생각을 하고 또 이렇게 울어, 이렇게 구렁텅이 자꾸 빠지는 것처럼 이렇게 마음이 느껴질 때가 있는데 그럴 때마다 끝까지 자신을 좀 믿는 게 중요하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네. 음.
체력 관리가 가장 중요하다. <laughs> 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조윤 선생님과 함께한 이번 방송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저희 또 다음 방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